진해는 이맘때면 매년 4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전국 대표 벚꽃 명소 중 하나죠. 올해도 어김없이 핑크빛 꽃망울을 터뜨려 많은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진해 군항제는 취소가 됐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 활짝 핀 벚꽃을 보며 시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김영민 기자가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전국 대표 벚꽃 명소 중 하나인 창원 진해 여좌천. 수많은 벚꽃나무가 시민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외국인들도 활짝 핀 벚꽃에 푹 빠진 모습입니다.
The flowers are so beautiful. I'm really enjoying it. I haven't been here before, so I really, really like it.
날씨도 좋고 벚꽃도 많이 피었고 해서 보니까 눈호강도 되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인근 상인들도 봄을 맞아 꽃망울을 터뜨린 핑크빛 물결이 반갑긴 마찬가지입니다.
벚꽃이 빨리 피는 바람에 일찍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지껏 장사도 안 됐고 했는데 많이 오셔서 너무 좋고요.
그러나 이곳에 사는 주민들은 활짝 핀 벚꽃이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당연히 불편하지요. 조용한, 특히나 진해 이 지역에는 좀 조용한 편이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이거는 연내 행사 아닙니까? 이제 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하고 있고 이제 꽃은 피고 하니까는 전국적으로 이름난 명소 아닙니까? 이제 그러니까 좀 왔다 갔다 한데.
활짝 핀 벚꽃을 보며 지자체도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긴 몰리는데 조금씩 거리 유지도 하시면서 5인 이상 집합 금지는 조금씩 하시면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가능한 한 진해 방문을 좀 자제해 주시고 그래도 꼭 진해에 오고 싶다 하면 마스크 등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해 진해 군항제에서는 코로나19로 모든 장소가 통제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지역 상권 활성화 등의 이유로 창원시는 벚꽃 명소를 최소한만 개방해 관광객들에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